파워포인트 첫 번째 단계 실행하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파워포인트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작업 표시줄에 파워포인트를 검색해 줍니다. 앱이 뜨면 앱을 클릭하시고 좌측에 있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새 프레젠테이션 혹은 원하는 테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 추가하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있는 홈 버튼을 클릭한 다음 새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이때 아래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한다면 다양하게 추천하고 있는 테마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내용 입력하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추가했던 슬라이드에서 내가 작성하고 싶은 부분을 클릭하여 원하는 내용을 입력합니다. 원하는 위치에다가 커서를 클릭하여 내용을 모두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과 적용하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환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슬라이드 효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더 많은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효과를 클릭합니다. 이때 전환 효과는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갈 때 적용되는 효과입니다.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애니메이션을 클릭합니다. 아직 버튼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다면 애니메이션은 객체, 요소에 적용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내용을 클릭하셔야만 버튼이 활성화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면 더 많은 효과를 추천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발표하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발표하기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슬라이드쇼를 클릭합니다. 좌측에 있는 처음부터 현재 슬라이드부터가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 원하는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이동하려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거나 키보드의 엔터키를 누르면 됩니다. 마우스를 아래로 가져다 보면 펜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펜 모양의 버튼을 눌러서 발표하는 중에 레이저, 펜, 형광펜 표시를 넣어 강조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동영상 제작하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녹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좌측에 있는 슬라이드쇼 녹화 중 화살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현재 슬라이드 녹화, 처음부터 녹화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을 완료했다면 가장 끝에 있는 동영상으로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동영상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했다면 중앙에서 영상 화질 등 설정할 수 있는 내용이 있음이 확인됩니다. 내용을 모두 선정했다면 하단에 있는 비디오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을 저장할 때 내가 찾을 수 있는 위치를 선택합니다. 바탕화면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파일 이름을 변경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파일이 저장됩니다. 일곱 번째 저장하기 단계입니다. 파일 작업을 모두 완료했다면 상단에 있는 파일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 혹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 중 원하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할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파일을 찾을 수 있는 위치를 클릭합니다. 바탕화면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파일 이름을 작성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파일이 저장됩니다.